광명시가 지역을 대표할 새로운 관광명소 광명 구경을 선정했습니다. 기존 광명 8경이 발표된 지 14년 만인데요. 폐광을 관광지로 탈바꿈한 광명동굴부터 경기도의 3대 시장인 광명전통시장까지 광명시만의 특색을 담은 명소들이 포함됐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간 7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다녀가는 광명동굴. 폐광을 문화관광자원으로 탈바꿈시켜 수도권 대표 관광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들 방학 맞아서 왔는데요. 애들이 너무 볼 것도 많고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왔습니다.
광명시가 도시의 매력을 알릴 대표 관광명소 9곳을 선정했습니다. 지난 2011년 광명 8경 선정 이후 도시 환경 변화와 시민 의견을 반영해 14년 만에 새롭게 개편한 겁니다. 최종 선정된 명소는 광명동굴을 비롯해 광명전통시장, 도덕산 출렁다리, 광명 안양천, 고속철도 광명역, 충현박물관, 기형도 문학관, 안터생태공원, 새빛공원 등 9곳입니다. 이 가운데 충현박물관은 조선시대 사대부 가문의 삶을 간직한 곳으로 역사문화자산으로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국 현대문학을 대표하는 시인 기형도의 생가가 있던 소하동 기형도 문학관도 가볼 만한 명소로 꼽혔습니다.
앞으로 광명시는 광명의 변화된 도시 모습과 숨겨진 매력을 시민과 함께 재발견하고 도시의 정체성과 자긍심이 담긴 기존 관광자원을 더욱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경기 지역 3대 시장 중 하나인 광명 전통시장과 하수처리장에서 시민 휴식 공간으로 재탄생한 새빛공원도 명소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광명시는 광명 구경을 중심으로 관광 콘텐츠를 다양화하고 관광객 유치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